안녕하십니까, 난초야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삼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날 열세 분을 준비하였습니다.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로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뿌리, 자, 뿌리는 괜찮습니다. 뿌리는 약간 탄생은 뿌리는 괜찮고요. 송정입니다. 자, 송정입니다. 일 번, 일 번은 맹맹품 송정입니다. 송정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십육 센티미터, 넓이는 일 점 이입니다. 거의 상, 상작, 중작, 상작 정도, 중상작 정도 되겠네요. 자, 와, 강엽이, 잎 넓이가 일 점 일입니다. 자, 무늬도 노랗게 잘 들어가고 완전히 잘 키웠네요. 자, 송정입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끝내줍니다. 송정. 입장은 다섯 입장인데 완전히 노랗게 잘 들어갔네요. 완전히 상장이. 이런 상, 중상작인데 이런 데서 좋은 종자를 좀 신화도 잘 나올 겁니다. 자, 위에서도. 자, 이, 이 끝트레도 잘 보고. 자, 노랗습니다. 오리지널 송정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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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서. 일 번 맹맹품 송정 한촉의 금액은 삼십만 원입니다. 이 번, 이 번은 뿌리 두 가닥에 자마 한 개 깨끗이 달려 있고요. 아가씨입니다. 아가씨. 자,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십시오. 자, 아가씨. 이 번, 이 번은 맹맹품 아가씨입니다. 아가씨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사입니다. 자, 얘도 종자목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약간 탄한 적이 있어서, 자, 근데 아가씨입니다. 이제 이것도 전진입니다. 전진. 자, 아가씨 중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도. 이것도 종자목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입장은 두 장, 세 장입니다. 세 장. 여기까지 세 장. 자, 자, 노랗게, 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번 맹맹품 아가씨 한 촉의 금액은 십팔만 원입니다. 삼 번 뿌리, 뿌리 좋고요. 삼 번 뿌리 자마당에 있고요. 자, 전진입니다. 자, 항색에 자, 자, 금계식으로 중투가 들었네요. 자, 난초 좋네요. 삼 번, 삼 번은 입변 금계입니다. 금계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십칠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 아, 난초. 자, 이거, 자, 이런 식으로 중투식으로 들어가, 지금 중투식으로 들어가고 금계식으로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보십시오. 뭐 중투가 되든 금계가 되든 금계 중투가 되든, 자, 붉은 빛이 나는 난초입니다. 이거 보십시오. 자, 난초 엄청 좋습니다. 또 후육질에, 자, 청을 한번 보십시오. 청도 진청에 난초는 좋은 종자는 엄청 좋습니다. 종자가. 자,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붉은 빛이 나는 종자입니다. 금계 중투가 되든 뭐든 모르겠고, 자, 잎도 엄청 좋습니다. 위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자, 종자가 엄청 좋은 종자입니다. 자, 옆에서도. 자, 자, 여기는 노랗고 이거는 약간 벌그렇습니다. 자, 난초가 햇빛을 받으면 벌그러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종자는, 종자는 금계 종자인데 엄청 좋습니다. 삼 번 입변 금계 음, 한 촉의 금액은 이십삼만 원입니다. 사 번, 사 번 뿌리 개안고요. 자, 항복륜입니다. 항복륜. 자, 단엽성의 항복륜입니다. 사 번, 사 번은 단엽성의 호복륜입니다. 노란 복륜은 호복륜이고요. 세촉이고요. 크기는 칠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밴이, 자, 엄청 좋습니다. 똥, 배불뚝이 밴에 둥실둥실하고 이런 식으로 호복륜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밴에. 자, 여기 엄마 촉이고, 엄마 촉은, 근데 이건 전진 양후 신화를 받은 것입니다. 자, 밴 한번 보십시오. 밴도 엄청 좋습니다. 딱 오가져 갖고 도안목꽃이 딱 되어 있습니다. 다 요도 요도 오가져가 비틀어져 있고요. 신화에도. 자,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자, 이 물리에서 한번 보여드, 보여드릴게요. 자, 호복륜 들어가고, 복륜도 엄청 잘 먹어갖고 잘 먹어갖고 있는 난초입니다. 자, 어, 두화목꽃이 이건 꽃을 진짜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다 옮겨져 갖고 겉트리로 겉트리 여기도 옮겨지고 여기도 옮겨지고 난초는 참 좋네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사 번 단엽성의 호복륜, 항복륜을 해도 되고요. 세촉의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오 번 뿌리, 약간 탄현상 있는 뿌리는 좋고요. 자마도 깨끗이 잘 달려 있고요. 자, 중투입니다. 중투. 오 번, 오 번은 중투입니다. 금계중투입니다. 세촉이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종자는 금계중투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자, 자, 금계중투 맞지요? 금계중투고, 딱 여기도 금계식으로 들어가 있고 노라에. 자, 금계중투입니다. 금계중투. 자, 야, 이거 탄력받으면 난초 좋겠습니다. 이, 조, 내끼게 좋다 하겠지만은도, 자, 노라이 금계중투입니다. 자, 문제는 금계중투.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노라이 금계중투 좋네요. 자, 옆에서도. 오 번 금계중투 세촉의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육 번 뿌리, 육 번 뿌리. 자, 깨끗하고요. 자, 신화도, 잠, 신화도 잘 달렸고요. 항중투입니다. 항중투. 자, 육 번, 육 번은 항중투입니다. 입변의 항중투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 자, 이난 좀 엄청 좋네요. 자, 노란 진청에 중투치고는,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자, 여기에 약간 흠만 안 잡혔으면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보시면, 자, 중투도 좋고요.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자, 진청에 청도 엄청 좋습니다. 진청입니다. 진청에 노란 완전 송정을 많이 담았는데 송정이 아니고 무명입니다. 무명. 자, 자, 어, 진짜 송정 많이 담았지요. 이어서 보면. 자, 위에서도 한번 보시면 송정이 많이 닮았습니다. 근데 무명입니다. 자, 육 번 항중투 한촉의 금액은 십사만 원입니다.
십칠 번 뿌리, 자, 십, 아, 칠 번 뿌리, 십칠 번이 아니고요. 자, 자마 한 개 잘 붙어 있고요. 단엽성의 항복륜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칠 번, 칠 번은 단엽성의 항복륜입니다. 단엽성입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호복, 호복도 잘 다, 복륜도 밥도 엄청 잘 먹고요. 자, 호복륜도 잘 들어가고 노랗습니다. 여기도 노랗고요. 쫙 들어가 있고요. 여기 한 노란 거 한번 보십시오. 노랗고 밴도 엄청 울퉁불퉁하게 좋습니다. 밴이 있는 식으로 백골도 있고요. 자, 난초는 참 좋습니다. 여기 밑에는, 자, 이게 내가 보기에 백으로 나가고 항으로 가는 종자네요. 자, 밑에는 하얀 거 보니까, 자, 이런 식으로 밴도 울퉁불퉁합니다. 밴도 좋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이 복륜 이거는 잎이 대대로보다 더 좋습니다. 자, 대대로 갖고 있는데 이 대대로보다 더 좋네요. 자, 칠 번 단엽성의 항복륜, 호복륜 한촉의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팔 번 뿌리, 팔 번 뿌리, 자, 약간 탄환 사이는 뿌리는 댕글댕글해서 청양김도 살아있고요. 자, 중투입니다. 중투. 팔 번, 팔 번은 중투입니다. 중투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종자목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중투. 자, 또 이번 진청에 중투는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종자는 진청에 밴도 까랑까랑한데 밴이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탁탁 튕기는 거 한번 보십시오. 자, 위에서도, 자, 옆에서도. 어, 팔 번 중투 한촉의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구 번 뿌리, 구 번 뿌리, 자, 한 개 잘렸고, 뿌리는 게 않고요. 자마도 깨끗이 한 개 다 잘 달려 있고요. 자, 서반입니다. 서반. 자, 이건 산채 출발인데, 이거 벌브가 떨어졌습니다. 자, 서반, 서반입니다. 구 번, 구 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서반은 좋은데 서반 한 촉이고요. 크기는 칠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서반의 밴도 엄청 좋습니다. 자, 이런 잘 키우면 종자는 좋은 종자입니다. 자, 이 짝변에 서반이 이런 식으로 쫙 들었습니다. 밴이 엄청 강합니다. 밴이 여도 서반이 야 크게 크게 들었습니다. 밴도 좋고요. 자, 단엽성이라 해도 될 정도의 난초입니다. 서반은 이런 식으로 쫙 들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서반이 이쪽으로도 싹 걸리지요. 근데 이거는 확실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구 번 입변 서반 한 촉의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열 번 뿌리, 열 번 뿌리 깨 않고요. 자망에 잘 달려 있고요. 자, 삼 반입니다. 삼 반. 열 번, 열 번은 삼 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삼 반의 진청에 있는 삼 반에 잘 들었습니다. 밴도 좋습니다. 자, 여기도 삼 반에 좀 잘 들고요. 약간 탔습니다. 자, 여기도 삼 반에 잘 들었는데 좀 타서 저 싸게 내겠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삼 반은 잘 들었습니다. 삼, 이게 삼 반이 잘 들은 종자인데 요번에는 이게 좀 안 들어서 그렇지 진화받으면 삼 반은 잘 나올 겁니다. 자, 자, 이런 종자목으로 가져가시면 되겠네요. 열 번 삼 반 한쪽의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이 종자는 좋은 종자입니다. 삼 반. 자, 뿌리 있게 않고요. 자, 자망에 잘 달렸고 성장점도 살아있고요. 자, 자, 이것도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출발 호입니다. 십일 번, 십일 번은 산채 삼 반 호입니다. 산채 삼 반 호고요. 단엽성이라 해야 되나 뭐 하여튼 엄청 좋습니다. 난초가 두, 두 촉이고요. 크기는 칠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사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세요. 밴 한번 보십시오. 완전 단엽성입니다. 단엽성. 자, 호가 이런 식으로 쫙 걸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산채입니다. 여도 산채 호가 쫙 걸리지요. 여기, 여기 보시면 쫙 걸리고요. 자, 호가 여도 호가 쫙 걸리지요. 쫙 전체적으로 호가 쫙 반성이 딱 들어가고 호가 쫙 걸려 있습니다. 보시면. 자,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예. 여도, 여도 호가 가쪽으로 쫙 물려 있네요. 자, 산채입니다. 자, 밴도 이거 보십시오. 둥근 면에 밴도 까랑까랑하고요. 자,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밴이 엄청 좋습니다. 밴도 좋고 호도 쫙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여기 보시면, 자, 내가 여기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호가 쫙 들, 맥선이 아니고 호가 쫙 들어가 있지요. 이런 식으로 약간 울퉁불퉁 나사기도 있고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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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들어가 호가 쫙 들어가 있고 난초도 좋습니다. 자, 십일 번 산채 삼반호 두 촉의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십이 번, 자, 생강은 있고요. 산채 삼반입니다. 자, 십이 번, 십이 번도 산채 삼반 항산반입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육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 자, 자그만 합니다. 영 점 오도 안 되겠다. 영 점 사 정도 되겠다. 근데 이 호식으로 쫙 꺼져 있고 산채입니다. 산반이 잘 먹고 있고, 이 밴 한번 보십시오. 밴도 약간 둥근 밴에 산반이 이런 식으로 잘 먹고 있습니다. 근데 호도 쫙 걸려갖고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산반이 좋은 산반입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종자는 엄청 좋네요. 옆에서도 딱 밴도 다 오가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산반도 잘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산반 호식으로도 쫙 걸리고 있고 밴도 둥글고 둥근 면에 산반은 이런 식으로 쫙 들어가 있습니다. 산반 호식으로. 자, 십이 번 산채 삼반 항산반 한, 한쪽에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십삼 번 이것도 산채입니다. 산채. 자, 뿌리 좋고요. 삼반에서 삼반 호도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산채입니다. 십삼 번, 십삼 번은 산채 삼반호입니다. 전면 삼반식으로 들어가고 삼반호도 들었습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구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보십시오. 삼반호가 이런 식으로 쫙 들고 전면 쑥산반 산채에서 이런 식으로 쑥산반이 다 들었습니다. 이것도 삼반 호식으로도 들고 쑥산반이 쫙 쑥산반 같이 쫙 들었네요. 산반도 이거 다 들고요. 자, 그런데 음, 이거는 제가 종자를 아는 밭에서 가온 겁니다. 근데 이게 난초가 일이 되는 게 아니고 난초가 딱 좋은 완전 직엽에 서가고 난초가 엄청 좋은 난초인데 요번 생강근에는 일이 좀 안 좋게 나왔는데 난초는 종자는 엄청 좋은 종자입니다. 이거 삼반호도 걸리고 쑥산반 쑥산반이 딱 걸려가 딱 일이 되는 건데, 아, 그래 안 나오고 일이 요번에 일이 나왔네요. 자, 십삼 번 산채 삼반호 한쪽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이걸로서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